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2021년 1월 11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근현대 위주로 보겠습니다. 최일과 쌤 작품 5회까지 나왔네요. 5회 150일 시작인데 최일과 쌤님의 무제라는 작품이 150부터 시작, 현재가 5회 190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창홍 선생님의 얼굴이라는 작품이 현재가 1회 250 달려가고 있고요. 쭉쭉 가보겠습니다. 이왈종 선생님의 제주생활의 중도 1988년도 작품이고요. 450만원. 아직 응찰 없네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주도 서귀포 미술관에 가시면 이런 이왈종 선생님의 장제 그림, 대형 그림도 있고 아주 가볼만 하기 때문에 제주도의 서귀포, 코로나가 끝나면 비행기 타고 쉬고 비행기를 타시고 제주도 서귀포 하셔가지고 이왈종 미술관 한번 다들 한 번쯤은 우리 아트의 미술품에 그리고 모든 제 구독자분들은 한 번씩 미술관에 이왈종 미술관 한 번쯤 방문하셔가지고 감상하셨으면 하네요. 이런 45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뭐 5000만원 이런 그림들이 아주 많습니다. 쭉쭉 가보겠습니다. 마리킴 선생님의 키스라는 작품도 나와 있고요. 이왈종 선생님 이후 이의주 선생님 작품, 이런 거는 1966년도 작품에 한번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현재가 1회 100만원입니다. 딱 적당하죠. 100만원에 1966년도에 그리신 작품을 소유 이의주 선생님의 이런 그림 작품을 보시는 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고요. 전라북도 전주 선생님이시죠. 전주의 홍익대학교의 출신이시고요. 그 당시에 장리석 천칠봉 선생님, 김창락 선생님과 교류를 아주 많이 하신 이의주 선생님 작품이 나와 있네요. 장리석 선생님 작품 나왔고요. 한번 보아요. 동질 아주 괜찮아요. 동질 얼마 전에 동지였죠. 일단 지금은 소환이 지났는데 동지였어요. 작년 말이었죠. 12월 동지에 동지 1이라는 작품. 초가집 위에 눈이 쌓여 있어요. 아주 강아지들이 있고, 그리고 마당을 쓸고 있나요? 쓸고 있고, 눈이 내린 1983년도 작품입니다. 장리석 선생님의 1983년도 작품 1983년 돼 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동지 1이라는 이렇게 동지 작품이기 때문에 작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응찰을 해보시는 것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가 3회네요. 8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3회 90만원 달려가고 있고요. 이번에 아주 괜찮은 작품이에요. 최쌍중 선생님의 작약 아주 멋집니다. 이런 거 집에 하나 거시면 엄청나게 멋집니다. 작약이죠. 목단이라고 하고, 아, 모란 꽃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아, 모란 꽃 보십시오. 이런 모란 꽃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쌍, SSANG, 쌍에 S 두 개 밑에 바가 있는 게 정품이고요. 진품이고 A 밑에 바가 있는 거는 가품입니다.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아주 멋집니다. 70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네요. 30호 붉은 작약이라는 작품이 아주 멋집니다. 이런 거는 미술관에서 꼭 보셔야 되는 작품이 한 점 나와 있습니다. 700만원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고요. 30호 아주 멋진 그림 한 개. 박영선 선생님 누드 작품이에요. 누드로 유명하게 그리시는 박영선 선생님의 누드 작품은 현재가 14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박영선 선생님 작품. 이한우 선생님이나 작품 나왔네요. 이한우 선생님의 작품 76도 작품 80만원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전명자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오랜만에 전명자 선생님 1995년도에 유화 작품이 나와 있네요. 전명자 선생님 오랜만에 나왔네요. 전명자 선생님 1995년도에 커피, 꽃, 그리고 꽃 작품으로 아주 많이 유명하신데 오랜만에 나와 있습니다. 전명자 선생님 그리고 전두환 일가에서 이 전명자 선생님 그림을 사서 모았다는 그 일화가 있습니다. 장두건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아, 지난번에 나왔네요. 3호짜리 유찰되었었는데 이번에 현재가 1회 누가 낙찰될 것 같습니다. 누가 낙찰하시려나. 정말 멋진 그림. 제가 이런 낙찰을 미리 축하드립니다. 서울 근교에 계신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하고요. 지난번에 제가 이 그림에 대해서 아주 유찰됐다는데 아주 아이러니 했어요. 아이러니 했는데 이번에 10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100만원 낙찰되시 아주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박강수 선생님의 북한 살롱이라는 작품 현재가 20만원 달려가고 200만원 달려가고 있고요. 이번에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쭉쭉 가보겠습니다. 쑥쑥. 이호중 선생님의 풍경이라는 작품, 요런 작품 다시 한번 유찰되었는데 다시 한번 나와 있네요. 이 안개 무렵이 있는 풍경이고요. 전준엽 선생님 그림 현재가 12회 달려가고 있습니다. 10호짜리 아주 괜찮은 작품이 나왔어요. 200부터 시작인데 사서건 선생님과 양대 산맥이신 전준엽 선생님 작품이 나와 있어요. 사서건 선생님, 전준엽 선생님, 문형태 선생님은 현재 아주 좋은 그림들을 많이 남기고 계시죠.
그만큼 블루칩이죠. 블루칩입니다. 블루칩이에요. 아주 컨셉은 고래로 잡으셔가지고 고래와 새, 아주 김덕기 선생님처럼 아주 밝은 그림을 계속 그리시는 빛의 정원에서 고래 사냥이라는 작품이 계속 나오니까 앞으로도 유심히 보시면 됩니다. 이로써 2021년 1월 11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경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장두건 선생님의 그림을 낙찰받으신 분 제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제 한번 포항 시립미술관에 장두건 관이 있습니다. 시립미술관에서 운영하는 그 별도의 관이 있다는 것 자체는 아주 유명하신 작가님이시라는 겁니다. 지역 작가님이시라는 거고, 포항 시립미술관에 오셔가지고도 여러 작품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당신이 19번째 주인공이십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